이름이 키라시잖아요.
아, 네.
왜 이름이 키라인가요?
이게 처음에는 좀 이제 말 못할 응어리가 좀 있어서, 지금 얘기하면 학교 폭력이죠. 예. 그랬던 적이 좀 있어서, 예, 그래서 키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어딘가요?
여기 이제 제 항상 뛰는 들공원이거든요. 네.
아, 보통 여기서 몇 시에 많이 뛰세요?
보통 7시 반에서 8시 반, 네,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한 세 바퀴 정도 뛰고, 네, 그러고 이제 집에 가서 또 씻고 좀 자다가 오후 운동 갑니다.
저 뛰러 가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화수금은 10km씩 뛰고, 화요일, 목요일은 살짝 인터벌 하는 느낌으로 이제 300m를 뛴다거나 100m를 뛴다거나, 그건 날마다 다르고요. 네, 이게 안 하면 찝찝해요. <laughs> 네, 처음에 이렇게 운동을 잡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안 하면 좀 찝찝하더라고요. 네.
컨디션 요즘 어떠세요?
오늘 되게 좋습니다. <laughs> 월요일이 제일 괜찮아요.
아,
<laughs> 네, 목요일쯤 되면 이제 좀 많이 지치고, 오늘은 제일 그래도 쉬고 난 다음이라 그런지 몸이 좀 괜찮아요.
네. 보통 쉴 때 그러면 뭐 하고 쉬세요?
이 여자친구랑 같이 이제 어디 뭐 먹으러 가거나 친구들이랑 만나가지고 PC방 가거나 <laughs> 친구들이 이제 진짜 몸 쓰는 거 말고 아무것도 못 한다고.
네. 아,
<laughs>
이렇게 촬영하는 거 좀 어색하거나 불편하진 않으세요?
원래는 그냥 이렇게 사투리 막 나오거든요.
네.
지금은 좀 뭔가 좀 조심해서 말하는 느낌.
주변 반응은 좀 어때요? 이렇게 나오는.
말투가 너무 잘못됐다.
아,
니는 경상도 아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아, 참. 엄마 전화.
아, 네네.
네. 엄마 출근했어?
출근했지.
집에 아무도 없지?
어, 와.
아, 알겠어. 안녕.
아니, 집 누가 오면 안 돼. 개판이야.
<laughs> 아, 알겠어.
어, 냉장고에 그 누룽지 해놨대.
아, 알겠어요.
음.
부모님들은 좀 하다 그만둘 줄 알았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냥 뭐 해라 그냥 놔뒀는데, 그냥 20살 지나서도 계속하니까 언제까지 하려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 되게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으세요. 덤블링을 배우고 싶어서 합기도를 찾아갔는데 학교에서 덤블링을 다 배웠어요. 거의 다 배우고 거기서 이제 갑자기 킥복싱을 해볼 생각 없냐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좀 시작하게 된 거죠. 네. 최근에 고등학교 선생님 연락 오셔가지고 한번 학교 가겠다 해가지고 이제 오늘 이제 가게 됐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졸업하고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떨리네요. <laughs> 학교. 아, 또 오니까 또 기억이 나네요. 여기. 와. 사실 이거는 좀 살짝 딥한 얘기라 다른 데서도 말을 안 했었거든요. 다들 모르실 거예요. 친구들도 다들 모를 거예요 아마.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그때부터 한 3년간 친구 한 명한테 잡혀서 살았다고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이제 그 친구가 부르면은 무조건 가야 되고, 한 번은 자기 집에 불렀는데 친구는 집에서 게임하다가 갑자기 열받아서 갑자기 이렇게 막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한참 맞을 때였어가지고 그때 계속 맞았었죠. 그 맞고 있다가 그 친구가 뺨을 때렸는데 이제 귀를 잘못 때려가지고 고막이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는 이거 그냥 장난치다 그래 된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랬었는데, 그러고 이제 수술을 하고 중학교 딱 들어가서는 학교가 이제 갈라지잖아요. 갈라져가지고 다른 학교로 가게 됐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마주칠 일이 많이 없으니까. 아, 카라오케구나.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그 오늘 여기 오기로 했었는데. 와. <laughs> 와. ZFN 종합격투기 선수 키라 최성혁 모교 방문을 환영합니다. 아, 쪽팔리는데요. <laughs> 어떻게. 아, 갑자기 식은땀 나네요. 아, 집에 가고 싶다. 진짜로. <laughs> 아. 한 거진 10년 만에 오는 거예요. 네. 아, 생각보다 낯서네요. <laughs> 생각보다 낯설어요. 여기가 이제 저희 밥 먹는 급식실이고, 여기가 이제 옆에가 바로 강당이에요. 아, 이렇게 보니 되게 학교가 그땐 되게 커 보였는데 좀 작아 보이네요. 이제 저기 보이는 게 이제 그거예요. 그 저희 학교에서 발견된 건데 옛날에 우리나라 1호 비행기라고 하더라고요. 저게. 저건 그대로 있네요. <laughs> 자판기. 와. 이 친구들이 이제 분식 먹고 싶다 그러면은 일로 이제 다 넘어가가지고 분식 먹고 다시 일로 <laughs> 올라오고. 아, 여전하네요. <laughs> 이렇게 바뀐 거 빼고는 그 뭔가 느낌이나 이런 게 여전하게 똑같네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게 파이터의 몸이야, 파이터의 몸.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옛날에 뵀던 선생님인데 사실 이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되나? 혹시 정상권 선생님 어디 계신지 알 수 있을까요?
이쪽으로 가셔서 2층 올라가시면 같이 갈까요?
네. 아, 네. <laughs> 네, 아우.
잘 지냈어요?
너 학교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laughs> 부담스럽네요.
혹시 아세요?
<laughs> 부끄러워요. 아, 쌤. <laughs> 이게 맞아요.
맞겠지 이게?
<laughs> 쌤 살 왜 이리 많이 쪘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맞겠지?
못 알아볼 뻔했네, 진짜. 와, 쌤.
야, 이렇게 만난다. 야.
그러니까요.
악수하자.
와, 진짜요.
아, 지금 거의 한 10년?
와. 맞아요. 진짜 10년 만에.
10년 만에 만나잖아, 맞지?
예. 선생님 진짜 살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얼굴 살이 너무 많이 붙으셔가지고.
선생님 10년이 늙었다. 와, 근데 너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
맞죠. 저는
내가 네 온다 그래가지고 옛날 사진을 봤거든.
예. <laughs>
그때보다 눈빛에서 <laughs> 살기가 없어졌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동그란 친구, 예. 누가 손대어도 아프지 않는 친구, 예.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근데 성혁 선수의 또 닉네임은 키라잖아요.
그렇죠. 깜짝 놀랐습니다.
킬러를 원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본에서는 키라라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 키라 어감이 좀 좋은데 싶어서 그런 것도 있고, 사람이 되게 힘들면은 죽음이랑 되게 많이 얘기를 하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뭐 킬러 뭐 이런 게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키라라고. 예. 저는 앞에 플랜카드 쌤님.
야, 해줘야지.
<laughs> 플랜카드.
그런 게 해줘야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더 있겠나.
아,
자, 다음에는 여기 이제 챔피언이라는 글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조만간에.
조만간이요.
그렇지.
진짜 조만간이에요. 확실하게. 네.
솔직히 경기는 져도 된다.
네. 아,
이겨도 되지만 져도 된다.
아, 아, 지면 안 돼요.
맞지? 상관없어.
<laughs> 예.
근데 지면 안 되겠지?
그런 의미로는 안 되죠.
지면 안 되지.
절대 지면 안 되죠.
그래.
무조건 이겨야 돼요. 이제는 지는 건 없어요. 지금 차라리 죽어요, 그냥.
아, 그러면 이겨라.
차라리 죽어요. <laughs> 예. 이겨야죠.
알겠지?
네.
이겨라. 담임으로서 그리고 부모님 마음으로서는 잘 안 돼도 되고 좀 실패를 해도 되고 매 경기가 중요하겠지만 좋은 성과를 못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성과는 부모 입장에서는 괜찮다.
아, 네.
돼가지고 이제 식사하고 급식실에서 하려고 하거든요.
선생님, 지금 급식소 가서 밥 먹으면 됩니까 이제? 안녕하십니까. 그레이트짐 황영진 관장입니다. TFC, WG, 최근에 이제 제우스 FC 이렇게 세 개 단체 챔피언입니다. 저도 몰랐는데 <laughs> 최근에 전화 와서 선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걸 뭐 굳이 물어보진 않으니까, 네 학교 어디고 물어보진 않으니까 그냥 제가 선배인지 알았습니다.
어떠세요? 오랜만에 오셨는데.
우리 때랑 다르네 하면서 또 성혁이 때랑도 다르고 우리 때랑 다를 겁니다. 이렇게.
아, 이거 근데 이거 아니었어요?
우리 두드려 맞았습니까?
아, 맞죠, 맞죠.
내가 아까 전에 첫 번째 아까 애 한 명 보고 깜짝 놀랐다. 니 봤잖아.
봤어요.
와, 내가 깜짝 놀랐다. 걷는 거 보고 깜짝 놀래고 인사하는 거에 깜짝 놀래고.
아. <laughs> 아.
아, 근데 너무 어이없어 깜짝 놀랐어.
<laughs>
아, 잔디 깐 거 봐라. 니네 잔디 있었나?
없었습니다.
너 다 그래 모래사장이었는데.
<laughs> 다 모렸어요. 여기까지 다 모렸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의자도 <laughs> 좀 신기하네요. 아, 괜찮네요. 생각보다.
아, 저 쌤한테 잘 들어라. 예? 쌤한테 연락할게. 네. 가봐, 빨리 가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관장 팬입니다. 시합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야, 이게 너무 껄렁한가 아이가?
예?
너무 껄렁한가 아이가? 배 두드려 맞고 싶나?
예, 아니.
아니잖아.
아니 그 처음에 관장님인지 몰랐습니다.
어디 다니는데?
제가 산타 하고 있어요. 제가 옛날에 그 관장님 체육관 가려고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운동하는 거 좋은데 너무 껄렁하다 알았지? 고쳐야 돼 알았지? 운동한다고 다가 아니다 알았지? 다른 사람 많이 만나봤잖아. 나중에 한번 놀러 온네 알았지? 팬입니다. 그래 알았다. 아까 인터뷰할 때 제였습니다. 한 명 봤다는 게 자였습니다. <laughs> 운동하는 사람들이 저런 식으로 다니면은 다 저렇게 뭐 인식이 다 저렇게 바뀌니까 공부 못하니 뭐 안 되니 불량한 아들은 다 운동했다 뭐 이런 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의 인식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까 제가 또 그런 말을 한 겁니다. 너무 꼴나게 다니지 말라고. 이게 정말 안 좋고 한 사람에 의해서 다수 평가가 된다 보니까 정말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애들 많이 뜯어봐야 돼. <laughs>
든든하네요. <laughs> 저는 그냥 모른 척 그냥 지나갔을 것 같은데 선배님, 아, 최고네요 진짜. 아.
멋있다.
지금 촬영되고 있는 건가요?
네, 촬영되고 있습니다.
오, 잘생겨 나와야 되는데. MMA 하고 산타 하고 이제 복싱 프로 뛰고 이제 킥복싱도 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까 급식실에서 와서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아, 그 스파링 한번 좀 잡아달라고.
어떤 분한테?
그 키라 선수한테.
근데 혼나시잖아요.
예.
뭐라고 혼나셨어요?
개같이 두드려 맞고 싶냐고 해가지고 많이 많이 욕 먹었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저 이번에 그 고구창 나오거든요. 고구창 19일 남았습니다.
오.
섀도우 하나 보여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마음 진짜 여리거든요. 아, 다시 걸렁거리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엄마 보지 마. 엄마 보지 마.
성혁이가 온다고 해서 저희 학생들한테 이제 알려보니까 처음엔 대결하고 싶다 하더라고요. 막상 오니까 친구들이 이제 로우 킥만 맞고 싶다 해서 맞게 됐는데.
온나? 수업 빼먹고 <laughs> 이렇게 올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하고 싶은 거 있다고 하던데.
냈다 로우 킥 한 번씩. 어느 정도로?
<laughs> 왜 맞고 싶어?
로우 킥 그렇게 세게 차는 것 같진 않은데 엄청 아파해서 한번 맞아보고 싶습니다.
선수들이 직접 차보는 걸 한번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일반인이랑 얼마나 다른지 궁금하고.
저도 얼마나 아픈지 궁금해가지고 맞아보고 싶어요.
맞아보면 알겠지.
TV는 그래도 걸어갈 수 있게 조금 절더라도 일단 걸어갈 수 있게. 또 어떻게 또 후배들 때리겠어요. <laughs>
로우 아니면 카프. 야, 둘 중에 선택하는 거네.
안 내면 진다가 뽀! 안 내면 진다가 뽀!
끝났어.
고생했다.
괜찮지?
네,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맞아본 거 중에 제일 아파요.
이 친구는 씨.
운동을 안 해가지고 좀.
<laughs> 괜찮나?
너무 아픈데요? 아. 잠시만요.
네 생각보다 안 아플 것 같았지?
죽을 뼈 맞는 기분이었습니다.
야, 나는 안 들어갈 것 같아.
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허벅지가.
아.
로우 킥 그렇게 세게 차는 것 같진 않은데 엄청 아파해서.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킥 연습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킥 방어랑.
다시는 이런 짓 안 하겠습니다.
예, 이제 그만 놔두겠습니다.
그 애들이랑 웃었던 데가 조금 생각나는데 그게 좀 후회가 된 것 같습니다.
프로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아, 귀엽네요, 동생들. <laughs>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수고. 잘 가.
수업 잘 듣고, 말씀 부리지 말고. 네. 잘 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달달했습니다. 네.
이 학교에서는 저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뒷문 바로 앞에 저 자리에서 맨날 학교 이제 애들 들어오면 막 애들 이제 다 모여가지고 이제 기싸움 막 하고 하잖아요. 이게 또 공고라다 보니까 좀 심했거든요, 그때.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계속 나시만 입고 나시에 마이 이렇게 입고 잠만 자고 있는데 아무도 말을 안 걸고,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머리 막 길고 이제 나시 입고 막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담배 씹어 먹을 것처럼 생겼다고. <laughs> 어떻게 저런 애가 있냐, 쟤는 무조건 세다. 그래가지고 안 건드렸다 하더라고요. 좀 이제 친해지니까 <laughs> 애들이 호구도 이런 호구가 없다고.
자, 파트너 안 바꾸고 계속 그대로 20초씩 알죠 그거? 성혁이가 오는 날에 이제 거의 성혁이 위주로 좀 짜주는 게 있어요. 부족한 것들에 대한 것들 상대방에 맞춰서 조금 해준다 그래야 되죠. 카와나 마스터가 grappler긴 하고 성혁이가 그 부분 좀 더 약한 부분이 좀 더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찐득한 grappling을 하는 선수로 알고 있어요. 되게 잡고 계속 눌러놓고 계속 넘어뜨리고 하는 걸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타격도 좀 하더라고요.
Hello, Korean fans. I'm Masato Kawana, wrestling under 23 world champion, gladiator featherweight champion. My style is non-stop wrestling. Thanks for Korean fans. I'm excited fight for Korea.
내려가든 클린치한 상태에서 맙시다. 오케이, 다시. 자, 10초 빨리! 내가 불리하지만 더 유리한 포지션을 잡고 또 그 포지션을 잡은 상태에서 이제 뭐 takedown까지 넘어뜨리는 연습까지 같이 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뭐 어쩔 수 없잖아. 실패 넘어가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 해야지, 그런 거. 그렇게 해야지. 오케이.
고등학교 때 이렇게 킥복싱을 딱 시작하자마자 그때 있었던 일이 좀 생각이 좀 났어요. 그 응어리로 힘들어도 계속하고 그냥 죽을 마음으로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열심히 했던 게 기초 체력이 좀 길러져서 지금 운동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공격 좀 내놔라, 성혁아. 그렇지.
키라 화이팅! 옆에 조심. 오, nice. 오, 카프키 너무 좋다.
성혁이 장점은 뚜렷합니다. 계속 움직인다는, 스텝이 살아있다는 거. 그러면서 킥, 펀치 이 둘 다 다른 사우스포에 비해 빠르고 탄력 있게 더 들어와요. 단점이라고는 공격형 레슬링이 좀 없다는 거, 그거 빼고는 뭐 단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다 맞았네. 네, 괜찮아요. 일단 저거 벽에 붙어라, 벽에 붙어라. 코에 맞아. 그냥 숙이다가 그냥 탁 올렸는데 맞았어.
어차피 grappler는 그때 급해진다니까. 그때 존나 급해져.
손만 컨트롤하면 상대가 더 힘들다. Nice. 돌고 돌고 돌고.
아, 이렇게.
끝나고 다시 싸워야지. 근데 자꾸 몇 번 하니까 안 되니까 씨.
저는 참는 거를 좀 잘해요. 그래서 그런지 이때까지 치고받고 싸워본 적도 잘 없고, 근데 그게 경기할 때 터지는 것 같아요. 그게 좀 해소가 좀 된 거죠.
추천해 주시는 분이
항상 잘 웃고 동글동글한 동글이, 예. 이거 되겠습니까? 동글이 최성혁 이래 나오는 게. <laughs>
오늘 아침부터 스케줄이 진행됐는데 좀 안 힘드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해야죠. 얼마 남았으니까.
He has a good physical and a hard punch. You're good striking and good strength, but I stop your punch, your body, non-stop.
성혁이가 뒷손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저번 시합에도 깔끔하게 보냈었잖아요. 아마 그런 양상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단점은 그냥 grappling이었는데 grappling도 지금 워낙 너무 좋아져갖고 1년 전만 해도 막말로 족밥이었는데 지금은 완전 잘해져가지고 단점이 이제 좀 장점으로 넘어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레프트 이거 펀치 스트레이트에 탁 맞고 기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ounding으로 승리, 그리고 breaking 댄스도 한번 출 것 같습니다.
I lost last year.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I must revenge this fight because of I must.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는 경기, 울림이 있는 경기를 좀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성혁 선수.
키라! 키라 파이팅!
키라 파이팅입니다.
키라 파이팅!
우리 동그리 화이팅!
지금의 이제 최성혁이 어릴 때 최성혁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다면 무슨 말 해주고 싶을 것 같으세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세지 않다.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할만하다. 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